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 TOP 칠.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인기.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인기 있는 음악 장르가 아니다. 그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 그리고 힘있는 가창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 북미, 그리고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를 이끌고 있는 스타들이 바로 K-트로트의 대명사로 자리 잡고 있다. 그럼 이제 트로트의 세계적인 인기를 끌어낸 일곱 명의 아티스트를 소개하려 한다. 이들은 국경을 넘어서 트로트의 진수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으며 그들의 매력과 음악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일. 손태진. 국경을 넘은 감미로운 바리톤의 전설. 손태진은 그야말로 한국 트로트의 차세대 아이콘이다. 그의 감미로운 바리톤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특히 중국의 클래식 애호가들 사이에서 그의 노래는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는 아시아의 트로트 스타로서 입지를 굳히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감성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최근 중국에서 열린 음악 페스티벌에서는 그의 이름이 연호될 정도로 그가 거둔 성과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중화권에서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가 부른 트로트와 크로스오버 장르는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손태진의 인기는 단순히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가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무대와 감성적인 곡들이 핵심이다. 중국에서 그의 발라드풍 트로트는 웨이보에서 수백만 번의 공유를 기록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고 다양한 에스엔에스와 음악 플랫폼에서 손태진의 노래는 언제나 인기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그저 들을 수 있는 곡이 아니라 깊은 감동을 전하는 작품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손태진은 중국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중국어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있다. 이. 이찬원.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아시아를 사로잡다. 이찬원은 트로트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긍정적인 성격으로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트로트 무대는 마치 축제와 같으며 팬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가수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특히 진또배기라는 곡으로 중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그의 밝고 경쾌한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이찬원의 트로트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희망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
특히 편의점과 참 좋은 날 같은 그의 대표곡들은 중국의 한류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노래는 중국의 주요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인기 있으며 더윈과 같은 중국판 틱톡에서도 자주 사용되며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이찬원의 무대 영상은 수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중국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을 아낌없이 표현하고 있다. 이찬원의 팬클럽 규모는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팬들은 자발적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그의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중국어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는 그를 더욱 글로벌 스타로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국경을 넘어서 사랑받을 것이다. 삼. 박서진, 트로트의 장인, 중국을 정복하다. 박서진은 그의 구성진 목소리와 화려한 퍼포먼스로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미럼이라는 곡은 중국 팬들 사이에서 필수 애창곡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노래와 무대는 중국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범주를 넘어서 감성적인 깊이를 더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웨이보와 도우인, 중국판 틱톡에서 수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영향력은 점점 커져가고 있다. 또한 박서진은 중국의 주요 음악 방송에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방송 직후 높은 반응을 얻고 있다. 박서진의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며 공연장 주변은 그의 팬들이 몰려들어 열광적인 반응을 보인다. 박서진은 단순히 한류 스타가 아니라 아시아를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사. 영탁, 중국을 휩쓴 트로트 혁명가. 영탁은 중국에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장본인이다. 그의 트로트는 유쾌하고 파워풀한 무대 매너로 중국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최근에는 중국 방송과 협업 제안을 받으며 글로벌 활동을 준비 중이다. 영탁의 대표곡 내가 왜 거기서 나와는 중국 에스엔에스와 동영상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중국 팬들은 그의 노래를 직접 커버하거나 한국어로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다. 영탁은 중국의 유명 가수들과 협업 제안을 받으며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있다. 그의 노래는 중국의 주요 음악 방송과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사용되며 그의 팬층은 급격히 확대되고 있다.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영탁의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이다.
오. 장민호, 트로트 신사로서의 입지. 장민호는 뛰어난 비주얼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중국 팬들의 마음을 훔쳤다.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신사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다. 그의 팬미팅은 항상 전석 매진이며 중국 팬들은 그를 트로트 왕자라고 부르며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다. 장민호의 대표곡 남자는 말합니다와 길십 안 일십은 중국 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에스엔에스 챌린지로까지 확산되었다. 또한 그의 음악은 중국의 주요 음악 플랫폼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장민호는 중국 주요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의 출연 방송은 웨이보 핫이슈에 오르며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그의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육. 임영웅, 트로트 제왕의 글로벌 진격. 임영웅은 트로트 제왕이라는 칭호를 얻은 아티스트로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폭발적인 감정 표현은 국경을 초월해 사랑받고 있다. 그의 노래는 중국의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임영웅의 히트곡들은 중국 내 다양한 플랫폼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그의 팬클럽은 국제적인 규모로 확장되었다. 임영웅의 무대 퍼포먼스는 웨이보와 도우인에서 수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현지 팬들이 자막을 만들어 공유하는 등 엄청난 반응을 얻고 있다. 또한 임영웅은 중국뿐만 아니라 홍콩과 대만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K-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을 이끄는 중심 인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생일이나 특별한 기념일에는 팬들이 중국 전역의 랜드마크에 축하 광고를 걸고 임영웅의 노래를 홍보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다. 칠. 트로트의 세계화. 이제 시작일 뿐이다. 한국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장르가 아니다. 그 인기는 아시아를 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트로트 스타들은 그 선두에서 활약하고 있다. 이들은 각국에서 뜨거운 팬덤을 형성하며 K-트로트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 임영웅을 비롯한 손태진, 이찬원, 박서진, 영탁, 장민호 등의 아티스트들은 그들의 독특한 음악과 감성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 세계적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한다. 이들은 단순히 K-트로트의 전파자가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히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K-트로트의 세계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들의 음악이 어떻게 전 세계로 확산될지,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어떤 도전을 이어갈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 세계적인 장르로 자리 잡는 그날까지 이들은 그 중심에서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이다.